안녕하세요. 수다티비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트레이더스에서 할인하는 상품 정보 안내드릴게요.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휴점일 정보 먼저 안내할게요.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일산, 하남, 고양, 김포, 위례, 안성점 휴점입니다. 그럼 할인 정보 안내 시작할게요. 지금 안내드리는 할인 정보는 전점 해당하는 할인 정보로 제휴 삼성카드 사용 시 적용되는 할인입니다. 하우스 감귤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 노르웨이 훈제 연어 트리플 팩 이천 원 할인, 호주산 냉장 와규 윗등심 리테일팩 각각 칠천 원, 만 원 할인, 일 등급 이상 국내산 한돈 삼겹살 한 팩 오천 원 할인, 무농약 새송이버섯 구백 그램 천 원 할인합니다. 바삭한 튀김어포 이천 원 할인, 소고기 육포 삼천 원 할인, 동원 면발의 신 원조 생쫄면 육 인분 이천오백 원 할인, 국물내기 육수 한 알 진한 사골맛 오십 입 이천오백 원 할인, 티젠 콤부차 파인애플 사십 입 삼천 원 할인, 티스탠다드 프리미엄 비타민씨 천사백 정 삼천오백 원 할인, 쿤달 행운의 타로 디퓨저 삼백이십 밀리리터 삼 종 세트 삼천 원 할인, 네오플램 프린츠 프라이팬 앤 웍 두 개 삼천 원 할인, 프레지덩 spreadable 치즈 삼 입 천오백 원 할인, 미미네 오리지널 국물 떡볶이 구 인 삼천 원 할인, 삼양 맵탱 마늘 조개라면 십육 입 삼천 원 할인, 아몬드 칸투치니 천오백 원 할인, 씨케이디 그린 프로폴리스 선크림 만 원 할인, 티스탠다드 자이언트 키친타월 십이 롤 천오백 원 할인, 헬렌 카민스키 모자 전품목 각 삼십 퍼센트 할인, 캘빈 클라인 휠라 남성 반팔 티셔츠 반바지 전품목 각 삼십 퍼센트 할인, 반려동물용 부드러운 저염 황태채 사백 그램 이천 원 할인, 다우니 섬유유연제 퍼플 삼 점 팔 리터 삼천오백 원 할인, 오리온 닥터유 에너지바 십오 입 이천 원 할인, 동원 비엔나 소시지 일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합니다. 이어서 트레이더스가 픽한 신상품 트래픽 상품 안내 시작할게요. 트래픽 상품은 구월점 제외 전점 진행 행사인 점 참고해주세요. 트레이더스가 픽한 신상품 트래픽 상품 삼성카드로 두 개 결제 시 십 퍼센트 할인, 세 개 이상 결제 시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이마트 앱에서 티스탬프 이 회 완성 시 고래잇 장바구니 교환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 가입하면 트래픽 상품 구매 시 상품당 티알캐시 이백 원에서 삼백 원 적립됩니다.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 가입은 스탠다드 회원 티알캐시 일 퍼센트 적립, 연간 최대 오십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프리미엄 회원은 티알캐시 이 퍼센트 적립, 연간 최대 백만 원까지 적립 가능합니다. 씨제이 백설 오리엔탈 드레싱 두 개 구천구백팔십 원, 고들빼기 낙지젓갈 칠백 그램 만 이천사백팔십 원, 렌틸콩 삼 점 오 킬로그램 만 구백팔십 원, 바나나 무가당 우유 십이 만 이백팔십 원, 토핑 믹스넛 만 사천구백팔십 원, 설탕 대신 스테비아 골드 일 점 팔 킬로그램 만 삼천사백팔십 원, 숯불 오리지널 닭꼬치 만 팔천구백팔십 원, 시티델리 피타브레드 포켓샌드 불고기 오입 만 오천구백팔십 원, 에스앤비 베지터블 카레 중간 매운맛 열 개 만 팔천구백팔십 원, 조야 본격 매실 하이볼 여섯 캔 만 오천구백팔십 원, 그레인보우 올리브앤 병아리콩 사 입 만 구천사백팔십 원, 카라멜 크런치 sea salt 쿠키 만 이천구백팔십 원, 스머커스 잼 삼 입 만 팔천구백팔십 원, 에코두 욕실용 세정제 용기 만 칠천구백팔십 원, 과일 자수 셔닐 담요 삼 종 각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이상 트래픽 상품 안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도 트래픽 상품과 할인 상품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